안녕하세요. 이웃님들 명절 잘 보내셨나요? 우리 주부들은 명절 전에도 청소해야 되고 명절 쐬고 나서도 청소를 해야 합니다. 제가 오늘 요걸로 완전 청소 깨끗하게 하는 방법하고 맛있는 요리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뭘까요? 바로 우리가 치킨이나 뭐 배달 같은 거 시키면은 요 바로 오는 치킨 무 깍두기 있잖아요. 바로 요거예요. 요거를 가지고 할 건데, 집에 손님 오고 하거나 요즘 배달 또 집에서 많이 시켜 드시잖아요. 그러면 이거 버리지 말고 꼭꼭 다 모아 놓으세요. 절대로 버리시면 안 돼요. 요거 지금 3팩인데도 모아 놓으면은 엄청 많아요. 요거 지금 작은 거거든요, 통이. 근데 큰 통도 있잖아요. 큰 통 모아 놓으면은 그거는 양이 더 많아지거든요. 요즘은 또 이것도 추가로 시키니까 돈을 더 달라고 하더라고요. 전에는 무깍두기 2개 주세요 이러면은 네 이러고 주셨는데, 한 개 더 추가하면은 돈 추가 비용 줘야 됩니다 이러니까 이것도 버리면 돈이에요. 돈이니까 절대 버리시지 마시고 오늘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. 자, 좋아요와 구독 좀 하고 종 눌러서 전찰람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깍두기는 깍두기대로 따로 이제 빼놓고요. 물만 따라 가지고 여기 분무기에 넣어줍니다. 분무기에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, 분무기 있으시면 분무기에 넣어서 하시고, 분무기 없으면은 그냥 해도 됩니다. 쓸데없는 짓 또 하는 거 아이가? 버리면 되지. 그걸 말라고 또 분무기에 넣고 그 이상한 짓 또 할라카노? <laughs> 이상한 짓 아니에요. 정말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먼저 요 무 깍두기를 제 친구가 무 깍두기 공장 하는데 명절 되면은 치킨을 너무 많이 시켜서 정신이 하나도 없대요. 무 깍두기 배달하느라고 바빠 죽는데요. 그리고 고춧가루를 좀 넣고, 이거를 요즘 그만큼 배달을 많이 시켜 드신다는 거죠. 마늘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, 어차피 무 깍두기에는 간이 다 돼 있거든요. 그래서요, 깨도 있으면은 좀 솔솔 뿌려 가지고 끝이에요. 그래갖고 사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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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치나 놓으면은 그 옛날에 우리가 먹던 그거 있잖아요. 단무지 우리 요렇게 해서 무쳐가 먹잖아요. 그거보다 더 맛있어요. 깍두기보다 더 맛있어요. 명절 때 왜 느끼한 음식 많이 먹잖아요. 근데 이거 남았는 음식들하고 이거 한 개 집어 먹으면은 너무 맛있어서 기를 초뽕합니다.
<laughs> 이걸 무쳐놨더만은 우리 아들이 뭔지도 모르고 맛있다고 사돌라 그래가지고 싸갖고 집에 갔습니다. 경주로. <laughs> 영상 보면은 야, 우리 엄마 또 이상한 것 갖다 만들어놔. <laughs> 내 또 이까지 싶다. 먹을 땐 맛있었지. <laughs> 자, 깍두기는 요리해서 끝났고요. 자, 이제 깍두기 물로 지금부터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마술합니다. 마술 기다리세요. 깍두기 물 가지고 여기를 분무기로 싹싹싹싹 뿌리세요. 깍두기 요 물에는 식초도 들었고 요 청소하는 무식이 무식이 하는 게 뭐가 들어있다고 하던데 <laughs> 정확하게 뭐가 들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걸로 청소를 하면 청소가 엄청 잘 돼요. <laughs> 제가 가만히 있어 보이세요. 이거 청소해 놓고 뭐가 들었는지 알려줄게요. 이 수세미는 3M 수세미가 파란 수세미가 엄청 강하고 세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 서문시장 가가지고 이거 한 묶음에 10개 사면은 3,000원인가 이렇게밖에 안 해요. 한 개 300원짜리인가 200원짜리인가 그래요. 그래서 그렇게 많이 억시지 않아요. 억시지 않고 몇 번 안 쓰마 구질구리하게 해갖고 딱 300원어치만 쓰고는 버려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그렇게 억신 거 아니니까 억센 수세미 쓴다고 뭐 오해하지 마세요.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. 맨날 걱정을 해주신대 이웃님들은 나를 갖다가 <laughs> 어디 고마운지. <laughs> 항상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요거 빨간물 요 묻어놓은 게 있잖아요. 음식물 쓰레기 제가 버리는 거 요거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것도 있잖아요. 뿌려갖고 빨간 양념도 쓱쓱쓱쓱 닦으면은 다 지워져요. 희한하지 희한하지. 뭐 이런 게 다 있노 그지? <laughs> 진짜 마술 하는 거 맞지? <laughs> 좋아요 한번 눌러줘 있어. <laughs> 진짜 마술했어요. 세상에 안 닦이는 게 없어요. 조선천지 다 닦입니다. 다 닦이. <laughs> 깨끗해졌지? 자, 또 닦으러 갑시다. 또 명절 세고 나면은 가스레인지 눈에 안 보이도 이 기름기 이리 튀고 저리 튀고 마마 황금 있지? 그럼 이걸로 싹싹싹 뿌리가 이거야. 우리 일반 이거 주방 청소 닦는 거 이거 뿌리면은 마스크 끼야 되고 한 개씩 해야 되고 또 뭐 오만지 다 해야 되잖아요, 그지야? 근데 이거는 그냥 뭐 사람 먹어도 되는 거니까 쓱쓱 뿌리가 맨손으로 해도 돼요. 사실은 솔직히 말해가 맨손으로 쓱쓱쓱 고무장갑 안 끼고 그지야? 주방 세제 손에 뭐 많이 묻으면 나쁘다 하는데 그거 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쓱쓱 닦아가. 이거는 우리 아들이 입다가 작다고 안 입는다고 놔뒀는 거 이거 내가 잘라갖고 헝겊 이런 거 있으면 이거 갖고 허드레로 씁니다. 요새는 행주 재활용 하면 또 막 냄새도 많이 난다 하있기네. 이런 거 저는 헝겊 모아놨다가 이렇게 닦아갖고 뭐 깨끗하면 다시 빨아 쓰고 이렇게 기름기 묻었는 거는 또 새로 쓰면 안 되잖아요. 버려야 되지, 그지? 안 보이소?
광이 막 번쩍번쩍 나지? 비교해 볼까요? 옆에 거하고. 옆에 거도 그런대로 깨끗한 편인데도 한번 해서 광이 번쩍번쩍 작은 별 우리 가스렌지에서 비치네. 반짝반짝 작은 별 우리 주부나라 주방에 비치네. 양쪽 비교 한번 해보이소. 민경해도 되겠다. 막 얼굴도 아주 이쁘게 잘 비네. <laughs> 자, 싱크대도 엄청 깨끗해졌고요. 또 요번에는 냉장고, 또 여름 또 명절 때 세고 나면은 막 기름진 손으로 열고 닫았다 열고 닫았다 오만 사람들이 다 열고 닫았다 열고 닫았다 해갖고 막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요 엄청 뭐 많이 묻어 있어요. 집에 현미경이 없어갖고 자세하게 이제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공감은 하지. 제가 말하는데 그지? 같은 주부니까 공감은 하실 거예요. 그럼 요거 싹싹싹싹 닦고 여기 또 여기도 손잡이에 특히 세균이 많이 묻어 있어요. 여기도 닦고 저기도 닦고 막 온 사방팔방 막 조선천지 다 닦으면 됩니다. 근데 요 식초하고 안에 뭐 단물하고 이런 게 들어있으니까 그냥 놔두면 안 되고 요거는 또 깨끗하게 한번 빨아가지고 새로 한번 더 싹 닦아주이소. 한 번만 닦고 그냥 놔두지 말고야. <laughs> 깨끗하게 빨아가 새로 한번 싹 닦아주세요. 이 가스레인지 닦는 거 아니라 야. 티 한 개 잘랐디만은 네 조각이 나와가지고 새 거라야. 새 거 깨끗하게 빨아갖고 지금 닦는 기라예. 영상 보면은 뭐 오해할 수도 있지, 그지? 안 보여주있긴 해. 자, 다음에 여기는 욕실이에요. 자, 여기는 곰팡이인데요. 욕실에 무시의 산성 성분이 물때의 칼슘을 분해를 시켜서 아주 잘 지워지게 해준다고 하니까 한번 해볼게요. 솔보다는 요 수세미 요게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. 아까 주방에 청소하던 수세미 아닙니다. 한 뭉태기 10개 사가지고 욕실에도 두고 주방에도 두고 이렇게 다양하게 쓰고 있어요. 억센 거 아니라고 했어요. <laughs> 오, 점점 잘 지워지고 있어요. 베이킹소다하고 요거 국물하고 1대1로 섞으면은 좀 더 강력한 천연 세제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지금 베이킹소다 섞지도 않았어요. 이거 그냥 국물 그대로 이거 따로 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 나는 개인적으로 치킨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배달시키면 이건 안 먹고 그냥 그대로 남아가지고 국물이 깨끗해서 그냥 분무기에 담아서 하고 있어요. 혹시나 국물이 더러우면은 조금 그냥 이제 분무기에 하지 말고 그릇에 담아가 적셔가 해도 돼요. 싹 지워지고 없죠? 아주 기특한 녀석입니다. 냄새가 나는 게 싫으면은 하루 정도 냄새를 좀 날려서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하수구 냄새도 지워준다고 해요. 이게 그러면 하수구에 뿌려놔도 되고, 그리고 여기 아주 묵은 거는 미리 이렇게 뿌려놨다가 불려두었다가 그대로 한번 싹 헹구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샤워기 줄 이런 거 청소하기 힘들잖아, 그지? 아주 녹입니다. 녹여. 찌든 때를. 그리고 또 수전 위에 요게 또 요래가 있어요. 나는 우리 집에 이런 거 있으면 미리미리 안 지우고 이렇게 노랗게 될 때까지 놔둡니다. 왜냐? 영상을 찍기 위해서. <laughs> 믿거나 말거나 진짜입니다, 그거는. 근데 거짓말이 아니고. 오, 이것도 정말 <laughs> 잘 져요. 정말 잘 지워집니다. 아주 깨끗하게 싹 없어졌어요. 완전 강력한 천연 세제입니다, 이거는. 우리 식초로도 어차피 청소 많이 하잖아요. 맞지? 그지? 근데 이거는 무가 들어있어 가지고 더 잘 지워진다고 하니까, 만약에 때가 아주 묵어서 잘 안 지워지면은 그 베이킹소다하고 섞어 가지고 이제 쑥 한번 뿌려 놓으시거나, 그지? 좀 불려 가지고 그렇게 하시면은 팔이 좀 덜 아프실 거예요. 아이고, 주부들 손님 맞이하려 찌진꾸불 해라, 이 청소하려네. 손님 가면은 온 팔땡이가 나만 하는 날이 없다. 거기다가 온 손님하고 여 없다가 오줌을 또 다 찔기 나와가지고, 그지야? 뭐 손도 대기도 싫은데. <laughs> 일단 요거부터 좀 헹궈 놔놓고 얼마만큼 깨끗하게 지어졌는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뭐 맨손으로 해도 되고, 그지? 락스 냄새 나가지고 주방 뭐 욕실에서 한 개 안 시켜도 되고. 이거 대박이에요, 대박이에요. 자, 물부터 손대기 싫으니까 한번 쭉 이렇게 뿌리 놔놓고, 그지야? 그냥 뭐 쑥쑥쑥 뿌리 갖고 물만 이래 쑥 뿌리도 될 것 같아요. 깨끗하게 잘 지워질 것 같아요. 소독도 되고. 하수구하고 주방에 싱크대에 뿌려도 냄새가 아주 잘 날아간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세요. 고무장갑은 맨날 오른쪽만 빵꾸 나가지고 왼쪽을 디비가지고 이래 청소하고 있어요, 내가 지금. <laughs> 으시 알딸하다. <laughs> 부자 되겠다 하시겠다. <laughs> 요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비싸가지고 아껴야 삽니다. 안 아끼면은 굶어 죽어요. <laughs> 열심히 열심히 아껴놨다가 돈 모아가 나중에 노후에, 그지? 라면 안 먹어야지. 젊어서 먹는 라면하고 늙어서 먹는 라면하고 틀립니다. <laughs> 이제부터 배달시키면 깍두기 꼭 버리지 마시고 모아두셨다가 요렇게 하시고, 예. 명절 세느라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